자, 후반 힐코스, 후반 힐코스 시작하겠습니다. 자, 힐코스 일 번 홀 파포입니다. Good shot! Nice! Nice draw!
앞에 그래도 방향이 좋아졌다 형님. Good shot. 가운데.
Good shot! Nice! Nice! 하지 마시고 공 뒤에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Nice! 오, 좋아! Nice 펫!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힐코스 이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드로우!
잘 맞았다. Good shot. 어, good shot. 어, 레슨의 효과. Good shot. Fade 딱 걸렸다 살짝.
Good shot! 괜찮아요. 둘, 퉁. 그렇지. 그대로 들어가서. 네, good shot. 좋아요. Nice.
봐야 돼. 이쪽을 봐야 돼.
Nice, nice.
이거 봐.
오케이.
Good shot? 응.
쭉, 지금도 밀리. Good shot. Nice. 오케이. 자, 내려와. 오케이, 괜찮아요. 그렇지. Good shot.
들어갔으면 한데. 안 먹었다가 좀 원래 일부 라인 있는 정도로.
Nice. Nice. Nice 버디.
아, 이게 죽어지는구나.
힐코스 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 Good shot. 핀발. 좋아. Nice.
Good shot, 핀. 요것도 good shot, good shot.
자,
좋다. Nice.
튀어. 그렇지. 내리막은 너무 그렇게 세게 치면 안 돼.
절반만 간다는 느낌으로.
자, 힐코스 오 번 홀 파포입니다. Good shot! Nice draw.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것도 좋다, 이것도.
아, wow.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레이저, 레이저.
약하죠. 내리막일 때는 자, 버디 가나요? Nice! 아우, 까비. 힐코스 육 번 홀 파포입니다. 살짝 왼쪽. 아, 잘 맞았는데, 나.
잘 맞았어. 그래도 살아. 이건 살아. 저기요. Good shot. 잘 갔다, 이거. 가운데.
네. Good shot! Nice. 저쪽으로 좀만 더 틀을게, 몸. 그렇죠. 오케이. Nice! Nice on. 크다. 네. 힐코스 칠 번 홀 파오입니다. Good shot! Nice! Nice, nice.
어, 약간 밀렸다. 살짝 왼쪽.
그렇지. Nice. 아, 붙여서 하자. 자, 힐코스 팔 번 홀 파쓰리. 마지막 파쓰리입니다. Good shot. 좋아. Nice. Nice. 딱이야. 오, 좋아, 좋아.
어, not bad, not bad.
이런 게 좋아. 이런 게 좋아.
Not bad.
올라가, 올라가.
Nice!
오케이.
엣지. 어? draw가 안 걸렸어. 어, 엣지.
그렇지. 샷. 힘, 힘, 힘. 좋아, 좋아. Nice. 오케이. 마무리. 톡 쳐서 넣어요. 마무리. 톡. 오케이.
버디, 버디, 버디. 아우, 아까비.
아우.
아, 막자. 어, 보기로 막았어. 자, 힐코스 마지막 파포 마지막 홀입니다. Good shot.
아, 일직선.
Nice. Good shot.
살짝 우측. Good shot. 음, 딱 좋은 방향.
뒤로 조금만. 오케이, 됐어요. 살짝 공. 괜찮아요, 근데. 오케이. 둘, 셋. 오케이. 허리 숙여요, 앞으로. 그래. 오케이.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어, nice 엣지.
어, 좋네. 아, 나 날카롭게 들어가다.
바로 막자.
아, 팔이 뒤에 자꾸 들어가려고 그래.
Nice, nice, nice. Nice.